60대가 되면 꼭 준비해야 할 것들 4가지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60대는 인생의 전환점입니다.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후회할 수 있어요. 첫째, 은퇴 후에도 할 수 있는 일을 미리 준비하세요. 이제 일하는 시니어가 대세예요. 기존 경험을 살린 컨설팅, 강의, 봉사활동 등을 찾아보세요. 둘째, 자산을 점검하고 현금 흐름을 만들어 보세요. 60대는 자산관리 방식을 바꿔야 할 시기예요. 자산에서 꾸준한 수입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셋째, 건강보험을 점검하고 의료비를 준비하세요. 은퇴 후 생활비는 의료비라는 말이 있어요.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보장을 보강하는 게 유리해요. 넷째, 혼자 사는 노후도 생각해서 준비하세요. 누구나 혼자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대비하세요. 자녀에게만 의존할 수는 없는 시대예요. 60대는 마지막 준비의 골든타임입니다.